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서산시 운산면에 나와 있습니다. 운산면에 삼 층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쪽이 이 차선 도로 옆인데요. 이 차선 도로 옆에서는 한 삼사십 미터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가까이 있고요. 아스팔트 도로예요. 이렇게 마을 안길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놓는데, 아, 이쪽이 어, 지금 텃밭이고, 어, 텃밭 면적도 어, 크죠. 땅 면적은 전체적으로 백이십구 평이에요. 아, 이렇게 아, 땅 면적이 작은데 큰 건물을 졌다, 이렇게 생각되셨는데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큰 건물을 질 수가 있었는데, 아, 뒤에 아, 축사가 있네요. 축사가 한우 축사 같은데요. 아, 축사가 저렇게 있습니다. 감안해서 오시고요. 이쪽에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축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 이분이 처음에 이억에 내놓으셨어요. 이억에, 이억에 내놓으셨었는데, 아, 너무 비싸요. 축사가 없으면 이억을 받아도 충분히 되는데, 아, 일억 구천에 매매해 주세요. 그러네요. 아, 그것도 비쌉니다. 어, 그래서 최종 가격은 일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일억 칠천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서도 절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쪽 보시면, 어, 이쪽이 지금 공간 심야 전기 보일러를 사용한대요. 난방은. 아, 난방은 심야 보일러고, 이 에어컨 이런 거 주시고 하시나요? 아, 이렇게 보시기에 새 겁니다. 새 거. 그리고 이쪽 건물이 심야, 아, 보일러입니다. 이렇게 심야 보일러 실입니다. 네, 이렇게 있고, 이런 거는 가져가시겠네요. 네, 가져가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옆에는 창고, 아, 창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쪽은 창고. 네, 타일 여기 공사하고 남은 타일을 이렇게 예쁘게 보관하고 계시고요. 네, 이쪽이 일 층, 일 층 건물입니다. 이쪽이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일 층부터 보겠습니다. 일 층 모습이고, 앞에는 보도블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캐노피 시설로 돼 있어요. 얘가 물이 약간 지금 새고 있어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어, 비가 안 왔는데 이렇게 새니까 내부적으로 상수도나 난방배관이나 이런 데에 약간 찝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수리하려면 한 돈 백만 원 정도, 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빼달라고 오세요. 예, 빼달라고 오시면 뭐 꽉 막히신 분 아니니까, 아, 빼주실 거예요. 이쪽은 다용도실로 이용하시면 좋은 공간입니다. 이렇게, 예, 공간이 있고요.
이제 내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예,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쪽이 내부 모습이고요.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이 거실 겸 주방 모습이고, 이쪽이 방. 방이 큽니다. 이렇게 방이 커요. 예, 방이 이렇게 큽니다. 아, 훈훈하네요. 아, 집 잘 졌네요. 아우, 방이 너무 커도 너무 크네요. 이렇고요. 이쪽이 화장실. 예, 화장실 모습입니다. 예, 이런 모습이고요. 괜찮죠? 화장실 천정, 예, 벽, 예, 바닥 이런 모습입니다. 예, 끝에서 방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모습. 예. 넓죠? 어, 바닥은 장판입니다. 예, 주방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쪽이 주방이고요. 예, 식탁 이런 거는 주시고 가실 것 같아요. 예, 싱크대도 작지 않죠? 그리고 월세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뭐 한 사십만 원은 충분히 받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 메인 욕실. 예, 욕실이 두 개입니다. 안방 욕실, 그리고 메인 욕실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이쪽은 네, 또 다른 방. 방이 총 세 개입니다. 이 층 구조도 이렇게 똑같이 됐대요. 이 층도. 이 층도 똑같이 됐고, 어르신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 일 층은 어르신들이 쓰시고, 이 층은 아, 세 주고, 삼 층도 세 주고 이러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월소득 그래도 아, 암만 못해도 이, 삼 층에서 어, 육십만 원에서 어, 백만 원 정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은 일 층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층은 어, 지금 세를 주고 있는데, 예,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이 층은 지금 볼 수가 없어서 삼 층으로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여기에 이 층 모습이 이 층. 이 층에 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이런 공간이 있고요. 예, 이쪽에다가 취미, 예, 방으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공방하시는 분, 어, 음악 하시는 분, 이런 분들 이렇게, 어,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단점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가 축사입니다. 축사. 그런데 방향이, 바람 방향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부는 방향이에요. 지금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 예, 삼 층 올라가겠습니다. 예, 삼 층 올라가겠습니다. 삼 층은 조금 달라요. 구조가 경량철골로 지어져 있고요. 예, 이쪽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됐네요. 삼 층은. 삼 층은, 어, 돈 좀 투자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미완공입니다. 미완공. 아, 삼 층에 이쪽도, 아, 취미방이나 공방 이런 걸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으로 꾸미셔도 좋고요. 예, 이쪽에 지금, 어, 화장실 뭐 이렇게 만드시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집을 구성하는 거예요. 집을 이렇게 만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섹터 나눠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가격도 저렴한 물건이고요. 여기서 병원, 마트, 편의점, 예, 관공서 여기서 차량으로 오 분 십 분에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고요. 아, 자 건너편에 어, 여기서 몇 미터 될라나요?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사이에 아, 철탑이 보입니다. 아, 감안하시고 오시고요. 저는 있는 그대로 저거 철탑 못 볼 뻔했어요. 그러면 또, 어, 손님들이 아, 예, 보고 얘기 안 했다 이렇게. 아, 이쪽은 좀 더 가깝네요. 이쪽은 한 오십 미터에서 백 미터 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철탑이 예, 가까이 있고요. 이쪽은 어, 왜 얘기 안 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못 보는 거는 얘기 못 하고요. 어, 볼 수 있는 거는 얘기를 다 드립니다. 아, 본닥에서 제가 또 다 이렇게 그 빼놓으려고 해서 일부러 빼놓은 게 아니라 못 볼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얘기를 못 해드리는데, 아, 지금 같은 경우는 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이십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 찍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이 옆에가 서해안 고속도로예요. 서해안 고속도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 아이씨에서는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